안녕하세요. 경북 안동 삼신당 공부사례입니다.
오늘 남자분 가져와 봤는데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늘의 공을 많이 들여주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음, 어, 어, 네.
광기가 넘치는 사람이야. 그리고 머리도 좋고 비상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내가 내 사주를 내 이름을 있잖아 높이 걸고 있잖아.
네.
나를 환하게 빛을 내고 나라이라든지 전 세계적으로 있잖아.
어,
이렇게 내 이름을 좀 많이 떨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성격은 조금 이렇게 유하기보다는 좀 살짝 좀 깐깐하다고 봐야 되겠지.
음, 그러면 일적인 부분에서도 깐깐하고 융통성이 없으실까요?
깐깐한 부분도 있지만 융통성이 아예 없지는 않아. 치고 빠지는 거는 잘해.
올해 운은 어떨까요?
올해 운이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야. 근데 구설도 많으라 했고 도마 위에 생선이 좀 되라 했는 그런 해지.
어,
작년 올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나를 따라라 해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거든.
어, 네.
근데 뭔가 모르게 있잖아. 내 맘대로 지금 펼쳐지지가 않고 가다막히고 가다막히고 하는 형국이야.
그런 구설들은 본인이 스스로 만드신 걸까요?
본인이 만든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냥 사람이라는 게 누구나 있잖아. 말을 할 적에는 그냥 이렇게 내 의견을 말을 하는 거잖아. 내 생각을 말하는 거고 자기 가치관이 또렷한 사람이거든.
네네네. 네.
그래서 자기 기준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했는데 상대방에서 자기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면 그거는 당연히 도마 위에 생선이 되겠지.
음.
구설이 되고. 옆에 주변이 안정이 돼 있는 것보다는 어지럽고 정리정돈이 안 돼 있는 상황. 그리고 정리가 되는 것 같으면서도 정리가 안 되고 내 갈 자리가 정해져 있는 것 같으면서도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있지. 조금 이렇게 아슬아슬 위태위태.
어, 주변에 인간관계에서 약간 인복이 없으신 걸까요?
인복은 있어. 나를 따르라는 주종자들이 많아. 연예인인지 뭐 정치인인지 모르겠지만은 좀 이렇게 나를 따르라는 그런 주동자들은 많아.
음, 네. 배신이나 막 이런 이간질 이런 거에 좀 약하실까요?
근데 이 사람은 내 주변에 누가 아군이고 적군인지를 알아. 자기가 있는 위치에서 그래도 이용의 가치가 있으니까 내비두는 거야.
성격으로 봤을 때 자기가 참고 가는 것보다는 정의에 막 불타가지고 맞서 싸우고 막 그런 성격이실까요?
참는 것보다는 모른 척하기보다는 돌팔매를 맞더라도 해야 될 말은 해야 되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바에 내가 이치에 맞으면은 행동하는 행동파지.
그러면 본인은 외로움을 느끼진 않을까요?
이 사람은 외롭다기보다는 공부를 하면은 만약에 오늘 이 수학 문제를 다 풀어야 되잖아.
네. 네.
그러면 그게 다 풀릴 때까지 잠 안 자고 파고드는 스타일이야.
공개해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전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한동훈 의원님.
탄핵에 대해서 찬성했다가 막 반대했다가 말 바꾸고 막 이런 논란이 좀 많으셨잖아요. 왜 이렇게 돼버린 걸까요?
정치 흐름이 지금 추풍낙엽이잖아. 그 누구도 있잖아. 이 당이든 저 당이든 서로 간에 지금 싸우고 있지만 서로가 있잖아.
네.
오동나무에 걸려가지고 오지도 가지도 못하는 서로가 똑같은 신세들이야 지금.
어,
전부 다 미칠 지경이지.
반대했다가 찬성하는 것도 본인의 신념이 있어서 그런 거잖아요.
그치, 아무 생각 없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지 하는 분은 아니야.
음, 쫓겨나듯이 내려오셨잖아요. 이용당하고 버려진 건 아닐까요?
이용당하고 버려지는 것보다는 이 사람은 조금 그, 그 순간의 위기를 잘 모면하고 나왔다고 봐야 되겠지.
음, 앞으로 더 큰 자리를 갈 수 있는 그런 운은 없을까요?
이 사람 사주에 간이 높은 간이 있는 거는 사실이야. 이 사람이 큰 일은 한번 하기는 해. 이대로 내려앉는 사주는 아니야. 오십다섯이 넘어가야지만이 큰 그런 게 들어와. 지금은 이 사람도 어디에 이렇게 자리를 좀 속해서 가는 것보다는 자기 독단적인 행보가 더 많을 것 같아. 이 사람도 무리가 작은 무리는 아니거든.
만약에 이분이 정치인의 길을 안 고르셨다면 다른 직업에 뭐 어울리는 직업 없었을까요?
그냥 타고난 사주 자체가 있지. 법. 꼭 뭐 검사보다는 또 변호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대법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거는 참 무한대인데, 근데 사주 자체 이 사람은 엄청 강하게 들어와 있어.
어, 네네. 어, 네네. 법무부 장관 하셨잖아요. 장관보다 더 높은 자리일까요?
그렇다고 봐야 되겠지? 운이 없지는 않아 이분도.
이십칠 년, 이십팔 년도에는 대통령까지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
중간에 조작만 없으면. 아이고 뭐 응원이라고 할 게 뭐가 있어. 그냥 자기 있는 위치에서 국민들 잘 살펴주면 뭐 그게 응원인 것이지.